이 자리는 오늘 너의 자리야.
음, 음,
마음껏 펼쳐봐. 웃어봐. 울어봐. 화내봐. 기뻐해봐.
음,
이런 자리가 굿이지 않을까?
음.
전 그런 사람들은 꼭 굿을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선생님께서는 이제 무당이시잖아요. 근데 그쵸.
무당 맞죠? 예.
이 굿을 해야 하는 사람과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굳이 굿을 안 해도 된다. 이런 좀 그쵸.
구분할 수 있는 거. 예, 예. 굿을 해야 하는 사람과 안 해야 되는 사람. 저는 병굿이나 뭐 아픈 사람 굿 몇 번은 해봤죠.
음,
이제 빙의굿 이런 것도 몇 번은 해봤지만 주로 재수굿이 많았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지나고 보면 운이 들었어.
음,
운이 들었으니까 너 운 맞이 해라. 운 안 맞아도 돼요. 그냥 운이 왔는데.
음,
그러니까 굳이 재수굿은 안 해도 되는데 굿을 꼭 해야 되는 사람은 아픈, 이름 모를 아픈 병에 걸린 사람이죠.
음,
근데 요즘에 제가 이제 책을 읽은 게 있다면 전염성 정신적인 스트레스 같은 거를 모든 사람들이 지금 겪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 전염성이 뭐야? 내가 우울해.
음,
그러면은 감독님도 우울해.
음,
같이 우울해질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이게 전염성인 거예요. 근데 굿을 꼭 해야 되는 사람이 있다면 요즘 시대에, 옛날에는 동투나 동법, 상문이 깨어서 아프거나 집안이 뭐 갑자기 집터에 뭐 구렁이가 막 나와.
음, 네, 음,
그러면 굿을 해야 되고 그런 경우가 있었고, 아니면은 어떤 사람은 신령님한테 1년 1년 잘 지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해서 조공을 올린다는 의미에서 조라수를 내려갖고 굿을 하기도 했죠. 근데 요즘 현대에는 굿을 안 해야 될 사람은 잘 먹고 잘 살고 행복한데 굿을 왜 해?
음, 음,
지금은 안 해도 되죠. 하지만 미래를 전봤을 때는 해야 될 때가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근데 그거는 누구나 다 해당되는 건 아니에요.
음,
그리고 굿만이 답은 아니거든요. 어떤 때는 잠깐의 풀이라든가 부적을 써서도 다 막아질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진짜 굿을 꼭 해야 된다고 생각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요즘 시대에 맞춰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제가 느끼고 저도 겪었고, 저도 공황장애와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 그 다음에 불안장애, 광장공포증, 대인기피증, 강박증 <laughs> 이런 병에 한 12년 동안 제가 약을 먹고, 근데 지금은 굉장히 약을 많이 줄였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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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했을 때 나는 굿을 매번 했어요. 제가 제 굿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음,
근데 굿을 딱 열어요. 열면 무당이 맞추죠. 너 이래 이래서 아프구나.
음,
너 너무 불쌍하구나. 너 너무 가련하구나. 그럼 울죠.
음,
사람은 울 수 없을 정도로 아픈 사람은 정말 아픈 거고, 울 수 있다는 건 나아진다는 거예요.
눈물이 난다는 건 내가 내 마음에서 느끼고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울 수 없는 사람은 너무 우울이 깊어지면 눈물이 안 나요. 감정이 사라져버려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한테는 우리나라의 굿은 희노애락이 담겨 있어요.
음.
기쁨도 있고 사랑도 있고 노여움도 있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즐겁게 이제 대감거리로 마무리를 하면서 작두를 타고 내려와서 또 보낸다거나 했을 때 인사하지 말고 가세요라고 얘기하잖아요.
음. 음.
그러면 똑같은 일로 우리 두 번 다시 만나지 말자라 그런 의미에서 인사를 하지 않는 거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선생님께서. 그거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봤던 정신과에도 아침에 온다라는 그 드라마였는데 간호사가 뭐라 그러냐면 우리 또 만나지 말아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음. 네.
이거다. 무당은 사이코테라피다. 정신적인 거를 치료해주는 사람이다.
음.
그러면 어떻게 치료해? 너가 실컷 울어야 돼. 대성통곡 3번만 하면 낫는다고 정신과 의사가 저한테 그랬어요.
음.
근데 정신과 의사한테 내 아픔을 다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내가 옆에 있는 사람한테 다 떠들고 낫지.
음.
말 못한다니까? 그러면 누가 내 마음을 알아줘야 되는 거야. 그게 누구? 우리 무당인 거예요.
음.
그런 무당인데 그거를 모르는 거예요, 요즘 사람들은.
음.
그냥 조건부예요. 나 집 팔게 굿 얼마? 무당이 장사하는 것도 아닌데 신령님 갖고 장사하는 거 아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 사람의 마음을 보듬어주고 감싸주고 맨 마지막에는 네가 락이라는 기쁨을 가지고 가라.
음.
그리고 다시 만나지 말자.
음.
이런 의미에서 인사하지 않고 가는 거예요.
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무당이 사이코테라피라는 그 말이 저는 머리에 와서 확 꽂혔어요.
음.
정말 정신적인 아픔을 풀어줄 수 있고 이 자리는 오늘 너의 자리야.
음.
마음껏 펼쳐봐. 웃어봐. 울어봐. 화내봐. 기뻐해봐.
음.
이런 자리가 굿이지 않을까?
음.
전 그런 사람들은 꼭 굿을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음.
가슴에 한이 많은 사람, 후회가 많은 사람, 슬픔이 많은 사람, 공감해 줄 수 있는 누군가, 맞춰줄 수 있는 누군가가 있다면 맘 놓고 울 수 있지 않을까요?
음. 음. 음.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꼭 굿을 해야 하는 사람과 하지 말아야 될 사람을 구분을 짓는다면 저는 마음이 아픈 사람과 마음이 아프지 않은 사람, 아프지 않은데 막 돈만 벌자고 부탁 같으면 열심히 노력하세요.
음. 음.
그 돈 갖고.
음.
마음이 아픈 사람은 꼭 3번의 대성통곡을 하게 만들어준다면 나는 한 사람의 마음이 아픈 사람을 살렸다 라고 생각해요.
음. 음.
그게 굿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대한민국 국민 모두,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꼭 마음이 나아서 치료받을 수 있기를 바라면서 제가 신령님들한테 기도하면서 여러분한테 이 말씀을 드렸으니까 행복하시길 바라겠고요. 갑진년에는 대박 나시길 정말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